예전에는 우리 어릴 때는 참 복싱이 인기 스포츠였어요.
네, 맞아요.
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고 프로 전향해가지고 세계 챔피언 되고 이러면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했는데 요즘은 사실 세계적으로 복싱이 예전 같은 인기가 좀 없어.
그렇지, 그렇지. 아주 뭐 어느 순간 그렇게 됐어, 진짜. 어.
왜냐하면 어, 격투기, 격투기도 있고 다른 또 컨텐츠들이 생기면서 아마 우리 복싱 열심히 하시는 우리 복싱 선수들의 수입이 예전 같지 않을 거라고.
유에프씨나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맞아, 맞아. 응?
네, 맞아요.
어?
좀 힘들어요.
아, 힘들어. 그지?
그래서 아버지는 옛날부터 복싱은 비전이 없다고 계속 하셔가지고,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아버지 말을 듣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어, 아버지가 아까 아프다고 했는데, 아, 그 이제 살아계실 날이 얼마 안 남으셨어요. 그래서 그 시한부 판정을 받으셔가지고 그러시는데도 이쪽으로 가야 된다 하시니까.
근데 네가 큰 돈을 못 번다 하더라도, 큰 돈을 못 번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얘기한 아이티도 내가 볼 때 네가 그걸로 어떻게 뭐 크게 뭐 잘 되고 이럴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. 왜냐면 얘가 중고등학교 때 엘리트 스포츠를 했기 때문에
아, 맞아.
네네.
물론 본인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어도 다른 일반 학생들처럼의 수업은 못 들어갔을 거란 말이야.
맞아요.
그지?
네.
그렇기 때문에 본인 적성에도 안 맞을 뿐더러 거기서 다른 친구들의 수업을 따라가기도 쉽지 않단 말이야. 그렇게 되면 나중에 아버지가 생각하는 그런 아이티 쪽의 회사 좋은 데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지?
네, 맞습니다.
이건 너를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이 그렇다고.
아, 네.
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쪽이나 저쪽이나 똑같다면, 똑같다면 그러면 진짜 네가 좋아하는 걸 하는 게 맞다 이거야.